자, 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팔월 육일 월요일입니다. 자, 동영상 하나 유튜브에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드유 편입학원 지금 현재 강남 캠퍼스와 노원 캠퍼스에서 지난주부터 이제 팔월달 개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노원은 금요일날 개강, 아니, 수요일날 개강을 했고, 그리고 강남은 목요일날 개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현강에서는 그 지금 현재 문제풀이 과정, 출제 포인트 완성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팔월까지. 그리고 이제 구월, 시월 달에는 기출, 문제풀이 완성, 기출 문제를 풀게 되고, 십일월, 십이월은 이제 파이널, 최종 예상 문제풀이 완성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팔월 달에 현재 지금 출제 포인트 완성 강좌 내에서 팔월 개강하는 날, 내가 원래 현강 듣는 학생들은 칠월 달에 좀 문제 좀 풀어주기로 했었는데, 뭐 바쁘다는 핑계로 못 해가지고, 그 대신 좀 양을 늘려가지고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한양대학교 실전 기출문제에서 내가 담당하고 있는 문법 문제만, 근데 고작 삼 개는 합쳐봤자 여섯 문제밖에 안 돼. 그래서 현강에서 그거를 제가 시험을 보고, 여섯 문제를 시험을 보고, 그리고 말 그대로 채점을 하고 해설 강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모든 부분은 이제 뭐 학원 저작권 뭐 그런 것 때문에 다 할 수는 없고, 따로 해가지고 이천십팔 년도 올해 일월 달에 봤던 가장 제일 최신 문제, 기출문제에 대한 해설 강의를 또 나랑 현강에서 하는 학생도 있겠지만 또 인강, 또 혼자서 독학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지. 그래서 그 학생들을 위해서 아마 영어 과목에 대한 해설 강의로는 아마 처음이 될 텐데, 그렇게 해서 하여튼 올해도 조금 또 저스틴이 뭔가를 또 처음으로 항상 또 제공하는 또 그 맛으로 하기 때문에 하여튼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할 거고, 하여튼 기회가 되면 모든 학교는 안 된다 하더라도 그래도 문법만큼은 우리 학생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기 위해서 조금 이렇게라도 진행을 할 테니까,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일단 한양대학교 문제에 대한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내 인강을 듣는 학생들은 이제 출제 포인트 완성 파트 이 한 중간 정도, 한 이십 강쯤에서 이제 나오게 될 거야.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인강을 뭐 그 과정까지 못 간 학생이나 또 아니면은 독학한 학생들은 지금 요 동영상으로서 학습해주면 될 것 같고, 학습법 알려줄게. 자, 학습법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 동영상 밑에다가 제가 링크 주소를 걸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위디오 홈페이지 저스틴 홈피 링크 주소를 걸어 놓을 테니까 클릭해서 들어가서 학습 자료실로 들어가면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한양대학교 실전 기출문제를 올려놓을 거야. 올려놓을 테니까 다른 파트는 절대 문제 풀지 말고, 나한테 나중에 그 답을 알려준다고 나는 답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법 문제만 말 그대로 이천십팔 년도 거, 이천십칠과 이천십육은 지금 제공이 안 되니까 이천십팔 년도 문법 문제 고작 딱 두 문제밖에 없거든. 그 두 문제를 시간 한 문제당 사십 초야. 실전 기출 문제는 문법 문제 푸는데 한 문제당 평균적으로 사십 초. 그래서 두 문제니까 일 분 이십 초. 시험 보듯이 두 문제 딱 풀고, 그리고서 곧장 해설 강의로서 들으시면 됩니다. 알겠지? 이렇게 해서 요 일 강은 요런 강의가 있다라고 해서 알려드리고 이제 이 강, 이 강하고 삼 강에서 해설 진행되니까 우리 학생들 공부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 될 테니까 그래서 한양대가 요런 거구나, 문제가 요걸 알게 될 거고, 그리고 형강들 학생들은 내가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육 년도 문제도 풀어줬어. 그리고 그 문제를 풀면서 느끼는 것들이 상당했거든. 그래서 내가 이천십팔 년도 문제 풀 때 그런 얘기를 해. A번이 정답이면 B번, C번, D번이 너희들 시험 볼 때 무조건 나온다. 그래서 형강에서는 그 년, 전년도와 그 전전년도 문제를 풀면서 내가 또 증명해 줬어. 그리고 왜 저스틴이 수업을 항상 시험에 나오는 거 중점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는지 귀에 박힐 정도로 그것도 형강에서는 다 진행해 줬는데, 하여튼 그 부분은 우리 인강생이 못 들을, 못 들을 테지만 그 이천십팔 년 강좌 내에서 제가 안내를 충분히 하니까 저스틴 얘기 흘려듣지 말으시고 조금이라도 도움 될 테니까 중간중간에 해주는 얘기 좀 잘 좀 챙겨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천십팔 년 한양대학교 실전 기출문제 문법 파트만 해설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부터 연결되니까 이 강, 삼, 이 강하고 삼 강 문제부터 먼저 풀고 그리고 곧장 이어서 채점하면서 그렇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출제 포인트 항상 열심히 진행하고 있는 학생들은 강의 중간에 나올 테니까 하면 되고, 아직 멀었다! 그 학생들은 좀 궁금하지? 한번 부딪혀 봅시다. 그렇게 하도록 하고, 독학하는 학생들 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안내 드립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